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9장 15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9장 15절부터 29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동틀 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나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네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섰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천사들이 소돔에 사는 롯의 가족을 방문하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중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소돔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직전에 롯과 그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천사들을 보내셨습니다. 천사들은 롯에게 네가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고 하셨어요. 롯에게는 자기가 구할 수 있는 사람을 다 구해갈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던 것입니다. 그러나 롯이 구하고자 한 롯의 예비사위 두 사람은 장인의 말을 농담으로 여기고 귀담아 듣지 않았다고 했어요.
이는 롯이 그동안 그들에게 전혀 영적인 존경을 받지 못하고 있었음을 드러내죠. 우리가 평소에 말과 행동에 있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영적인 존경을 못 받고 있으면요, 결정적인 때에 전도해도 전도가 안 먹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어쨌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거부한 그 예비사위들에게는 더 이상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심판의 해가 떠오르고 있었어요. 천사들은 롯과 식구들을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고 했어요. 심판을 피하는 유일한 길은 죄악의 늪에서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16절을 보니까 주목할 게 있습니다. 뭐라고 돼 있죠? 그러나 롯이 지체함에, 롯이 지체함에, 그 긴박한 순간에도 롯이 마지막 순간까지 소돔을 떠나기를 꺼려합니다. 그곳 사람들이 자신과 자신들의 가족들을 방금 테러하려고 했는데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하는데도 롯은 소돔을 떠나기를 망설였습니다. 그 땅에 대한 집착이 그렇게 셌던 거예요. 그 땅의 재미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미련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롯의 생명을 구원하는 데 있었는데 정작 당사자인 롯의 관심은 세상의 화려한 문화에 있었어요. 이것이 바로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려는 이중적 크리스천이 항상 직면하는 갈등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움직이는 발걸음을 이 세상에 대한 애착이 딱 브레이크를 걸어버린 거죠. 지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따라 나서게 하는 것을 브레이크 거는 것이 있다면 우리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롯의 우유부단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천사가, 성경이 재밌죠. 롯의 손을 잡고 아내의 손도 잡고 두 딸의 손을 각각 잡아가지고, 왜냐하면 전부 다 망설이니까 각각 다 잡아가지고 끌어냈어요. 사실 하나님을 제가 볼 때 참 하나님이 안쓰럽습니다. 아니, 평양감사도 지 싫으면 그만이라는데 죽음에서 구원해 주겠다는데도 세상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는 롯을 보면서 우리 같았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런 참 관도라 관도, 못된 녀석 같으니라고 <laughs> 고마운 줄도 모르고 그러면서 손 털어버리셨을 수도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끝까지 롯의 손을 잡고 소돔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성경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고 했어요. 자비란 단어는 불교의 고유 용어가 아닙니다. 자비의 극치는 하나님이십니다. 가만두면 인간은 끝까지 세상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고 갈팡질팡하다가 멸망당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우리는 이 죄악의 땅을 떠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세상이 롯을 끌어당기는 힘이 강했다는 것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죠.
17절을 보니까 롯 가족을 소돔 밖으로 이끌어낸 뒤에 천사들이 계속 도망가라고 했습니다. 특히 도망갈 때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심판을 육신의 눈으로 함부로 바라보지 말라는 것이며, 특히 소돔에 두고 온 재물과 쾌락에 더 이상 미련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그 엄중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한참을 오다가 26절에 보니까 롯의 아내가 소돔 쪽을 뒤돌아보다가 순식간에 소금 기둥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이 소금은 소돔 고모라가 이 사해 근처에 있었잖아요. 염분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었 땅이었어요. 그 땅의 일부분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렇죠? 롯이 얼마나 놀랬고 비통했겠습니까? 롯의 아내는 소돔 고모라에 대한 미련이 너무 강했어요. 두고 온 재산과 그 화려한 삶에 대한 미련이 너무 강해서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뒤돌아보다가 죽었습니다. 성경에서 무엇을 보는가, 어떤 눈으로 보는가 하는 것은 너무나 영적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아담 이브도 욕심의 눈으로 선악과를 자꾸 보다가 대형 사고를 친 거 아닙니까? 우리는 헛된 것으로부터 눈을 돌려서 하나님에게 시선을 고정시켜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미 과거로 돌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과거가 아무리 좋고 화려했다고 해도 돌아다 보면 죽습니다. 우리는 죄의 땅에서 사단의 권세로부터 빠져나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푯대를 향해서 전진해야지 자꾸 죄에 물든 과거를 돌이켜보고 하면 그때마다 영적인 침체에 빠질 것이고 시험에 들 것입니다. 소금 기둥처럼 마비되어 버릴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왜 도망가는 롯에게 들에 머물지 말라고 하셨겠어요? 하나님의 불의 심판은 곧 소돔과 고모라뿐 아니라 사해 연안의 이 물과 초장이 풍부한 모든 평원 도시를 덮어버릴 것입니다. 이 소돔 고모라가 위치했던 지역은 그 당시 사연성 아스팔트와 유황이 풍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지진이 발생하면 가스가 섞인 뜨거운 유황불이 땅에서도 분출될 것이고, 거기다가 번개가 내리면 도시 전체가 불바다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불바다가 되면 우리가 화재 현장에서도 보면 알지만은 불에 타 죽기 전에 먼저 이렇게 숨이 막혀서 죽죠. 그래서 이 불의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는 낮은 평야지대가 아닌 높은 산으로 올라가야만 했던 거예요. 지금은 다 사막이 되었지만 그 당시 소돔 고모라가 위치한 지역은 물과 숲과 푸르른 들판으로 이루어진 굉장히 풍요한 지역이었다고 지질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부동산 가격이 최고로 높은 화려한 도시였죠. 그런데 하나님의 불의 심판이 임하니까 그 아무 소용이 없어요. 최고의 땅이 최악의 심판지로 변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것들을 너무 사랑하지 마십시오. 롯은 소돔 고모라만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그 영향권 안에 있는 지역을 벗어나야만 했어요. 그래야 살 수 있어요. 우리가 옛사람의 땅을 완전히 끊고 나와야지 우리는 영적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심판의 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죄 많은 이 세상은 우리의 집이 아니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은 그 순간부터 우리의 그 진짜 영원한 영적인 주민등록 주소가 하늘나라로 옮겼기 때문에 이 땅은 멸망되기로 작정된 세상이기 때문에 잠시 통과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큰 미련을 두지 말아야 한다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2절 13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간절히 우리는 천국을 사모하고 살아야 돼요. 세상이 아무리 크고 화려해 보여도 주눅들지 마십시오. 다 순식간에 사라질 것입니다. 소돔 고모라처럼. 그래서 우리는 땅에 살지만 항상 우리의 영원한 집은 천국임을 기억하면서 매일 아침마다 우리는 이 땅은 내 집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에게 상기시켜가면서 살아야 이 죄로 물든 세상에 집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18절 20절을 보니까 허겁지겁 도망 나오느라고 지치고 피곤한 롯은 도저히 산 있는 데까지 도망갈 힘이 없다고 천사에게 하소연했습니다. 저 눈앞에 있는 그냥 작은 성읍까지만 도망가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정말 롯은 보면요, 하나님의 은혜로 가까스로 구원받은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을 보면 이 구원받을 자격 요건이 안 돼요. 눈앞에 보이는 것도 못하겠다고 합니다. 산이 멀기는 하지만 지금 자기 생명이 경각에 달렸는데 이런 엄살 떨 때가 아니에요. 가면 하나님이 능력 주실 텐데 그냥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이렇게 나약한 롯을 있는 그대로 그 수준에 맞춰주십니다. 그래, 내가 이때까지 네 소원을 다 들어주고 구원해 주었는데 그거 못 들어주겠느냐? 산에까지 갈 힘이 없다면 네가 말하는 저 작은 성읍이라도 들어가라. 너 때문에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 그거는 사실 하나님의 오리지널 계획에는 그 성도 다 멸망되게 돼 있었다는 건데 거기만 이제 하나님이 안전지역으로 해주시겠다는 거죠. 네가 그리로 들어가면 그때부터 심판이 시작될 것이다 라면서 롯에게 자비롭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롯이 그 성읍에 들어가는 순간 해가 뜨면서 심판이 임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그 지각이 터지고 유황 가득한 마그마가 흘러나오고 하늘에서 번개와 불비가 내리면서 소돔 고모라는 완전히 잿더미가 되어버렸죠. 이게 순식간에 일어난 사건이, 아침에 해 뜨자마자 일어난 사건이에요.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심판이 얼마나 순식간에 일어날 수 있는지를 봅니다. 그날 평범하게 일상의 하루를 시작하던 소돔 고모라 사람들은 설마 아침에 해 뜨자마자 자신들의 운명이 끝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베드로후서 3장 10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도둑같이 오리니. 죄의 실체는 영적인 눈으로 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영적인 측면에서 보면 동성애와 그 죄악이 극에 달한 그런 악한 도시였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최첨단 시설의 최고급 경제적 문화적인 도시였습니다. 아마 그 당시 소돔 고모라를 요즘으로 치면은 뉴욕의 맨하탄, 서울, 홍콩, 프랑스 파리 그런 아주 최첨단 도시였을 거예요. 아마도 그 소돔 고모라 사람들은 그날도 여지없이 일어나서 바쁜 도시인의 일상을 시작하려고 했을 거죠. 요즘 서울로 치면 뭐 밤새 나이트 가서 춤추고 잠들었다가 그 다음날 아침은 그래도 출근하려고 일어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뭐 맥도날드나 스타벅스에서 간단한 모닝커피를 마시면서 네이버 검색하고, 또 부지런한 사람들은 헬스클럽에서 이렇게 이어폰 꽂고 이렇게 러닝머신에서 뛰면서 하루를 시작했을 거예요. 그런데 아침 햇살이 눈부시다 했더니 번쩍하면서 엄청난 불이 온 도시를 덮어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사방에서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며 죽어갑니다. 온몸이 찢어지는 듯한 뜨거움 속에서 그 도시 사람들의 인생이 그날 끝나버렸습니다. 그것이 장차 다가올 마지막 심판 때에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서서히 심판이 오는 게 아니라 순식간에 그렇게 끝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7장 26절 30절을 보십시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정확하게 노아와 롯의 때를 딱딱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날의 심판이 어떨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언제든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아주 평범한 어느 한 순간에 이 일이 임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29절 여기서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잘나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아브라함 때문에 구원받은 거예요. 아브라함의 중보로 인해서 구원받은 거예요. 롯이 몰랐어요, 그 사실을. 우리는 몰랐지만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중보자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십자가 사랑에 덮여서 멸망의 심판을 피한 거예요. 이걸 아는 것이 신앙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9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롯이 구원받은 것처럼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주님께서 갈보리에서 그 진노의 심판을 대신 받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영원히 죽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주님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한시도 버텨낼 수 없을 거예요. 우리는 은혜로 살아났고 지금도 은혜로 살고 있고 앞으로도 은혜로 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들을 소돔으로 보내신 것은 그 사람들에게 심판을 경고하거나 회개케 하기 위함이 아니었어요. 이미 그때는 지나버렸어요. 천사들의 방문은 하나님의 벗이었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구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작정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을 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은 단순히 몇천 년 전에 일어났던 우리와 아무 상관없는 옛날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냥 자연재해가 아니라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지구는 환경 파괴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죄악 때문에 멸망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으로 망할 거예요. 뜻하지 않은 때에 하늘의 불이 임하며 멸망하게 될 텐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그 심판의 불이 떨어지기 전에 마지막으로 단 한 번 전 세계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한 부흥의 때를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마지막 추수의 때죠.
우리는 바로 그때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 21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마지막 날 최후의 심판 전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선교사로 전도자로 쓰셔서 마지막 구원받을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대부흥의 역사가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12년 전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교회를 처음 개척시키셨을 때 바로 우리 새로운 교회도 이 마지막 시대에 부흥의 전초기지로 쓰임받을 것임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많은 교회가 아니라 아시아의 부흥과 이슬람과 이스라엘의 그 부흥을 감당하며 지상 명령을 완수하는 중요한 교회 중에 하나가 될 것이라는 확신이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시대를 사는 교회로서 세상에 집착하지 말고 총각을 아껴서 정말 민족 복음화와 세계 복음화에 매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며 도처에서 지진과 전쟁과 환난과 기근의 소식이 들려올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소돔 고모라처럼 옛 하늘과 옛 땅이 송두리째 사라질 그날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위기의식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심판 전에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온 세계에 부으셔서 엄청난 영적 추수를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추수의 일꾼으로 우리 교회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